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콩콩콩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짝짝짝 예수님 두 손을 잡고 쿵쿵쿵 예수님 발걸음 따라 콩콩콩 내 마음 예수님 말씀을 향해 하하하 기쁨이 넘치는 내 삶 예수님과 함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를
그를
범사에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창세기 39장
23절
23절
하반절 말씀.
하반절 말씀.
아멘.
아멘.
야곱에게는 아들이 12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어요. 요셉에게만 알록달록 멋진 옷도 선물했어요. 야곱은 요셉에게 하나님을 잘 믿으라고 가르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다고 알려주었어요. 요셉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해졌어요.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하셔. 우리는 뭐야? 아이, 요셉 너무 얄미워. 어느 날 요셉은 특별한 꿈을 꾸고 형들에게 이야기했어요. 형님, 꿈에서 형들의 곡식단이 제 곡식단 앞에 절을 했어요. 형님들, 또 꿈에서 해와 달과 별 11개가 저에게 절을 했어요. 형들은 뭐라고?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된다는 거야? 라고 하며 요셉을 더 미워했어요. 형들은 요셉이 사라져버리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형들은 결국 애굽으로 가고 있던 장사하는 사람에게 요셉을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슬프고 무서웠지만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심을 믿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괜찮아. 애굽에 도착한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종으로 가게 되었어요. 보디발은 애굽 왕 바로 군대의 장군이었어요. 하나님은 요셉이 일하는 보디발의 집에 모든 일이 잘 되게 하셨어요. 보디발 장군은 요셉을 칭찬하며 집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그런데 열심히 일하던 요셉에게 또다시 어려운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잘못한 일도 없는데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요셉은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이번에도 요셉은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셨으니까 내가 잘못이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셔. 감옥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실 거야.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하는 일이 다 잘 되게 하셨고 나중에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예쁨 유치부 친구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멀리 종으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요셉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요셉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요셉의 꿈을 이루어 주셨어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을 지켜주고 계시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여기 이 친구는 내일 태권도 심사가 있는데 다리를 다쳤나 봐요. 열심히 연습해서 이번에 멋진 띠를 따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속상하겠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속상해서 엉엉 울까요? 아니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다음 심사를 위해서 잘 치료받고 다시 열심히 준비하면 되죠. 이 친구는 동생을 잘 돌봐서 엄마에게 칭찬받고 싶었는데 동생이 말을 안 들어서 힘들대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냥 동생을 돌봐주지 말까요? 아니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엄마에게 솔직하게 얘기하고 도와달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면 동생과 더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예쁨 친구들, 기쁘거나 행복할 때뿐만이 아니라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예쁘게 기도다리, 기도손, 기도눈 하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기쁘고 신나는 일이 있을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형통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러면 오늘도 교회용 워크북을 준비해 주시고 간사님이랑 함께 공과하러 가봅시다. 슝! 오늘도 공과 준비물이 있어요. 바로 풀이랑 펜이에요. 오늘은 스티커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풀이랑 펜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준비 다 됐으면 23페이지 11과를 펴주세요. 짠! 23페이지 11과 다 폈나요? 그리고 공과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여기 이렇게 있는 것들을 다 뜯어줄 거예요. 하나씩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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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다 뜯었어요. 친구들 다 뜯었죠? 다 뜯었으면 11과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하세요. 네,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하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 가랜드를 만들어봐요 라고 써져 있네요. 아까 뜯어준 6개 이렇게 네모 안에 그림들이 다 있어요. 어떤 모습들인지 이렇게 차례대로 함께 살펴볼까요? 이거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거는 신나게, 엄청 신났죠? 이 친구 지금 신나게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는 모습이고, 또 이거는 맛있는 밥을 먹는 모습, 그리고 이 그림은 재밌게 동화책을 보는 모습인 것 같죠? 그리고 이거는 쿨쿨 잠자는 모습, 이거는 신나게 유치원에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모습에는 똑같은 점들이 하나씩 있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매일 지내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밥을 먹고 동화책을 보고 쿨쿨 잠을 자고 유치원에 가는 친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이렇게 그림에 있는 것처럼 지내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은 다르게 지내고 있는지 간사님은 조금 모르지만 친구들이 모두 잘 지내고 있길 기도할게요. 자, 이제는 아까 준비한 펜으로 여기 네모난 거 위에 글씨가 써져 있어요. 한 글자씩. 하나님과 함께 라는 글씨가 하나씩 써져 있죠. 그래서 이 글씨를 하나씩 따라 써볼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다 썼으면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과 함께. 너무 잘했어요. 여기 읽어봤으면 줄이 있는 거 보이나요? 아까 긴 줄 같이 뜯었잖아요. 여기에 있는 색깔이랑 여기 카드 색깔이랑 같은 색깔을 찾아보는 거예요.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는 첫 번째는 연두색인 것 같으니까 여기에, 이거는 여기에, 이거는 여기에, 보라색은 또 보라색에, 얘는 분홍색인 것 같으니까 분홍색에, 조금 연한 분홍색인 것 같으니까 이렇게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따라 읽어보면 하나님과 함께 라는 순서대로 이렇게 색깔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긴 줄에 있는 색깔이랑 카드 색깔이랑 같은 부분에 풀칠을 해서 붙여줄 거예요.
하는 연두색이니까 연두색 위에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붙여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보라색 보라색 과 여기도 분홍색 함 마지막 풀칠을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간사님이 다 붙였어요. 다 붙였으면 여기 긴 줄 양 끝을 잡고 이렇게 쭉 들어볼까요? 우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 가랜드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함께 만든 형통 가랜드에 쓰여있는 글씨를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잘했어요. 기도할 때도, 이렇게 책을 읽을 때에도, 장난감 놀이를 할 때도, 잠을 잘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유치원에 있을 때도 우리는 늘 하나님과 함께 있어요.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 것이 바로 형통이에요. 오늘 우리 형통 가랜드를 이렇게 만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늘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 만든 이 가랜드를 집에 걸어두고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외치면서 하나님과 함께 언제나 형통한 우리 친구들 되어요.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재미있게 공과도 했나요? 공과한 사진 또는 예배드리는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